안녕하세요. 제역TV입니다. 오늘은 잼못타를 해볼 건데요. 한 번 떨어지면 영원 사라집니다. 자, 와, 안 돼! 영상 이렇게 끝내기 어려우니까 한 번만 더 도전할게요. 회오리, 오, 회오리, 오, 2차, 2차, 오, 2차, 2차, 2차. 너무 어렵다. 점핑. 저 회오리에서 지름길을 할 수 있을지. 아파트먼트 생각보다 어렵네. 여기 한번 성공할 수 있을지. 안 돼! 아니, 바닥, 하얀색 바닥에 안 닿았잖아요. 근데 끝났어요. 그러면 여러분 이제 안녕.